안녕하세요. 탑 어선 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녹동항에 나와 있는데요. 바다에 안개가 많이 낀 날씨라서 조업을 나가지 못한 배들이 많이 보입니다. 언제나 녹동항은 생기가 넘치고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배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배입니다. 선외기 배며 선주분께서 은퇴를 하고 가끔 낚시할 목적으로 구입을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바다에 나가 조업을 한 배보다는 사용 횟수가 훨씬 적겠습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배를 살펴볼게요. FRP 선외기 총 톤수는 3톤이며 선적증서와 연안 복합 허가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에 따라 선체만 따로 매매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길이 8.91m, 너비 2.48m, 깊이는 0.71m입니다. 추진기관은 가솔린 엔진으로 머큐리 250마력 한 대 있습니다. 쌍용 조선소에서 2021년 8월 달에 건조된 것으로 나와 있네요. 작년에 지어진 새 배입니다. 하우스 안 선실로 들어가 봅니다. 화면에는 담지 못했지만 선실 아래 성인 3명 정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끝으로 시동을 걸어 엔진 소리를 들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